네, 안녕하십니까. 둥이네활가게 둥이아빠입니다. 오늘 리뷰를 진행하려고 하는 모델은 PS에 나온 슛다운입니다. 네, 2018년형 모델이죠. 이 모델은 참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예전에 참 한 4종 정도는, 출시 초기에 한 4종 정도는 주문이 들어왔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해 다들 취소하시고, 이제 뭐 한 출시되고도 거의 한 7, 8개월 정도 이상 된 것 같은데, 이제 다시 이제 지금은 이제 좀 수급이 좀 빨라져서, 네, 지금 이제 주문하니까 한 대략 한 3주 좀 안 걸린 것 같네요. 네, 3주 좀 안 걸린 것 같은데, 어쨌든, 네, 이제야 들어왔습니다. 거의, 시간이 많이 흘렀죠. <laughs> 예, 이 모델은, 예, 뭐, PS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요 데이터 카드에 제원 적혀 있는데요. 이걸 읽어드리자면, 기본 속도는 326이라고 나옵니다. 326. 뭐, 이거를 직접 보시는 게 그냥 편리할까요? 네. 속도는 326. 네. 그 다음에 draw length 조정은 26인치부터 31인치까지, 31.5인치까지. 그리고 드로우 웨이트는 뭐 40, 이거를 읽어드리는 것보다 그냥 머릿속에 있는 정보를 <laughs> 말씀드리는 게 좀 편리할 것 같네요. 네. 일단 뭐 브레이스 하이트죠. 네, 브레이스 height. 네. 요 스트링과 요 손 잡는 그립 사이의 거리 이제 브레이스 하이트라고 하는데, 요 브레이스 하이트는 7인치예요. 요 브레이스 하이트가 7인치고, A2A, 요 A2A는 37인치입니다. 예, 37인치인데 살짝 안으로 좀 굽혀져 있죠. 림이 보시면 살짝 안으로 굽혀져 있어요. 그래서 뭐 좀 더 긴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A2A는 뭐 공식적인 건 37인치라고 나오고요. Bow press는, 네, 조금 애매합니다. 일반 bow press 걸기에는 여기 안쪽으로 좀 휘어서 잘못하면 안쪽으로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뭐 그 호이트 디파이언트 시리즈에 나오던 그 bow press 전용 그 모듈, 아니, 브라켓, 예, 브라켓을 끼우면 뭐 안전하게 쓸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조금, 예, 애매할 수 있습니다. 예, 쓰시기에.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속도는 이제 326 FPS라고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75%대에, 예, 모듈 let-off가, 예, 75%일 때고요. 요 let-off를 65%가 떨어뜨리면 속도가 334로 올라갑니다. 네, 뭐 그거야 취향이니까. 그리고 뭐 이렇게 이 모듈을 아예 90%짜리 바꾸시면은, 예, 그럼 속도는 뭐 더 떨어지겠지만, let-off는, 예, 어쨌든 90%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 아주 편하게 헌팅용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는데, 예, 지금은 이제 가벤형 let-off입니다. 예, 지금 현재 65%와 75%를 조절할 수 있는데, 기본 공장에서 나올 때는, 이게 75%로 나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모듈 끝자락에 보시면 이렇게 육각 렌치로, 육각 렌치가 아니라 별 렌치죠. 죄송합니다. 별 렌치로 풀 수 있는 요 볼트가 있어요. 요 볼트를 풀고 요걸 빼면, 밖으로 빼면 아주 좀 더 예민해집니다. 하지만 예민해지면 뭐가 문제냐? 네, draw length가 짧아져요. 네, draw length를 짧아지니까 draw length를 한 단계, 다음 단계, 요 모듈을 다음 단계로 넘기고 요거를 세팅해 주시길 좀 추천을 드립니다. 무게는 4.7파운드예요. 경기용에서는 그럭저럭, 예, 그냥 그런 무게, 예, 아주 무겁지도 아주 가볍지도, 경기용에 가벼울 이유는 없으니까, 그렇고, draw length는 한 26인치에서 31.5인치가 조절이 됩니다. 네, 가변형이죠. 아까 얘는 일체형이에요. 이 일체형이라서 요 모듈을 움직이면 따로 드로우 스탑과 이런 거 움직일 필요 없이 모듈만 움직이면 모듈과 드로우 스탑 일체형이라서, 요 볼트 두 개 풀어서 요 숫자 딱 나오는 거, 숫자가 아니죠. 예, 알파벳 나오는 거 맞춰주시면, 예, 한꺼번에 변환이 된다는 거 아주 쉬워요. 네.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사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겠죠. 한 번만 딱 조정하면 되는데 어떨 때는 이제 모듈만 조정하고 어떨 때는 드로우 스탑만 조정하고, 예, 헷갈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숫자가 안 맞으면 let off가 변하고 draw length 변하고 막 그러죠. 네, 희한해집니다. 하지만 요거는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거 아주 편리하죠. 네. 그리고 파운드는 40, 50, 60 세 가지 나옵니다. 네, 70파운드는 안 나와요. 보통 경기용이라도 70파운드 활들이 가끔 나오긴 하는데, 이 제품은 60파운드까지 나온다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서 안 적어드린 게 또 있나요? 림 볼트는 10바퀴까지 이제 조일 수가 있는 게 아니라 풀 수 있는 거죠. 예, 여기 60파운드라면은 이제 10바퀴를 풀어서 한 바퀴당 아직 파운드 아직 측정을 안 해봤는데 10바퀴라고 하면 사실은 이게 한 바퀴당 1파운드는 좀 더 떨어지니까, 예, 실제 조절 폭은 10파운드 이상을 좀 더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색상은 예, 따로 인터넷에 올라가 있으니까 말씀을 안 드릴게요. 요거는 펄 화이트입니다. 예, 아주 고급스럽게 빛나고 있어요. 예, 요즘에는 이제 많은 회사들이 이제 무광으로 만들고 있는데 이 제품은 아직도 유광으로 나오고 있고요. 펄이라서 안쪽이 아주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이런 모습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아주, 예, 진주처럼 이렇게 잘 빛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조준기 마운트 홀은 총 5개가 있죠. 요즘에 두 칸씩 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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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3단계로 높이가 조정할 수 있어요. 머리가 작으신 분들은 아래로 내리시고 머리가 저처럼 큰 분들은 위로 올리시고 이렇게 해서 조준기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도 움직일 수 있지만 요 기본적인 요 볼트 위치에 따라서도, 예, 조준기 위치를 더 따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가드는 롤러죠. 예, 그리고 이게 보시다시피 약간 휘면은 끝쪽이 얇게 나와서 당겨지면 이렇게 안쪽으로 좀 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텍에서 나오는 이렇게 케이블 토크를 좀 잡아주려고 해서 나와져 있고요. 이볼브 캠은 헌팅용에서도 많이 쓰던 캠이라서 이전에도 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건 아주 효율적으로 속도라든가 이런 게 잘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한번 좀 더 당겨보고 어떤지 한번 느껴볼게요. 이 활과 조합이 어떤지는 또 봐야 되니까. 예. 그리고 캠의 위치는, 예, 림과 림, 여기 림과 림 사이에 봤을 때 캠의 위치는 살짝 이쪽, 예, 화면에서 볼 때는 왼쪽이죠. 살짝 왼쪽으로 쏠려 있지만 거의 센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 캠과 캠, 림과 림, 예, 요 사이에서 이 캠의 위치는 보통 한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게 돼 있는데, 케이블 토크가 발생하니까요. 그거에 맞춰서 이제 좀 세팅 위치를 변경해서 그 힘의 균형을 맞추는데, 이 제품은, 예, 이볼브 캠의 특징이죠. 아주 그냥 정확히 센터에 맞춘다고 했는데, 정확히 센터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맞는 것 같네요. 예, 맞는 것 같아요. 예, 아주 잘. 예, 그래서 케이블 토크를 많이 줄여놨겠다는 얘기겠죠. 네, 이 요크 링도, 예, 들어가 있어서 이제 케이블에 오는 토크를 양쪽으로 좀 분할도 해주고, 요 케이블 슬라이드 그리고 케이블 로드가 약간 휘어서 케이블에 오는 토크를 안쪽으로 좀 더 줄여줄 수 있으니까, 네, 바깥으로 당겨주는 거를 안쪽으로 약간 당겨준다는 얘기죠. 네, 밀어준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해주니까, 예. 그립 같은 경우는 매튜 쓰시는 분들은 아주 금방 적응할 것 같아요. 네. 그립은 매튜 그립하고 좀 많이 비슷한 것 같고요. 호이트 그립보다는 조금 두꺼운데 상당히 편한 것 같아요. 사람이 간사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참 호이트 그립을 좋아해서, 예, 아주 얇은 걸 좋아해서 헌팅용 쓸 때는 아예 그립 빼버리고 원래 있던 그냥 그 상태를 쓴다거나, 예, 지금은 프로포 쓰고 있을 때도 그립이 상당히 좋았는데 이거 딱 대보니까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마감 처리가 그냥 페인트라서 사실 여름에 땀이 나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따로 그립을 감아서 안 밀리게 해주면 모르겠는데 해주면 좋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상태로서는 현재로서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땀이 나면 이게 밀리는 거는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상당히 지금으로서는 느낌은 상당히 좋아요. 요 그립 잡았을 때 검지, 위치 좀 잘 잡으라고 안쪽에 홈을 파져 있고요. 그래서 검지 위치 잡기도 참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호이트에 있었던 요 로드들인데, 쇼크 로드인데, 요것들도 얘네들은 이제 좀 조금 모양 다르지만 어쨌든 꽂혀 있습니다. 두 제품이 호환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두 제품이 호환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위에 3개, 아래 3개 이렇게 꽂혀 있어서, 이것도 호환이 된다면 색깔 맞춰서 꽂으면 이쁘겠네요. 네, 이 정도 하고 일단 한번 쏴볼게요. 요건 지금 현재 29인치 60파운드입니다. 29인치에서 회사에서 올 때 국내에서 보는 그 아주 그대로를 지금 까가지고 그대로 까서 지금 리뷰를 찍고 있는 거니까. 드로잉 가면 그렇게 크게 힘들여 당겨져 오는 것지는 않아요. 60파운드인데도 그냥 비교적 수월하게 잘 딸려오는 것 같습니다. 백은 짱짱합니다. 짱짱해서 더 딸려오는 것도 없고요. 홀딩감은 아주 그냥 아주 타이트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75%인데도 얘가 지금 잘 치고 나가려고 딱 그 순간을 딱 넘어가면 확 앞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사실 이 홀딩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앞으로 힘을 너무 주게 되면 또 이 조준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힘이 가해져야 되는 게 일정한데, 그 홀딩 구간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남아도는 것도 없고, 스텝이 없이 쏘면 진동감이 있습니다. 땅 하는. 그래서 <laughs> 그냥 스텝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아무 스텝이나. 그리고 그냥 지금 현재 그냥 느낌적으로는 그냥 지금 조준기하고 rest가 우측에 달려 있는데 그닥 활이 우측으로 쏠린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활이 들고 있을 때 네, 보통은 좀 우측으로 좀 쏠리거든요, 활이. 그래서 이제 옆에 사이드 stabili로 그걸 이제 좀 맞춰주면 되는데, 이 제품은 밸런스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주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는. 네, 앞에 이거 달고는 테스트가 안 되네요. 이걸 달았더니 뭐 그냥 바로 수그러지니까. 네. 스테비를 달면 네, 진동은 확실히 없습니다. 네, 확실히 없어요. 뭐 어차피 스테비를 달려고 만들어진 활이니까 스테비 안 달고 쓸 일이 없으니까 뭐 당연히 스테비 달고 쏘시겠죠. 네, 느낌이 좋네요. 단순히 그냥 진동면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매튜보다는 좀 더 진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호이트보다는 적어요. 네, 호이트와 매튜의 중간 정도. 네, 그렇다고 해야 되나? 네, 뭐 아니 호이트에서도 이제 그냥 프리베일 이런 거보다는 그냥 프리베일에 아무것도 안 했을 때보다는 진동감이 좀 센데, 뭐 프로포스, 예, 같은 경우보다는 진동이 좀 더 있는 편입니다. 네, 확실히 좀, 무슨 느낌이랄까? 그냥 막 화살이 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예, 왠지, 예, <laughs> 남성적인 느낌이랄까? 막 진동이 눈에 막, 그 손에 거슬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표현하기가 좀 참 애매합니다. 이게 막 쐈을 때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예, 어떤 느낌인지 참 이거 표현하기 애매한데 막 뭐 어마어마하게 손에 진동이 온다라고 말하기도 뭐하고, 예. 아니 진동이 없다고 말하기도 뭐한 아주, 네, 묘한 느낌이네요. 근데 이거 쓰시는 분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기분 좋은 진동감이라 해야 되나? 그냥 막 그 오토바이 탈 때 웅웅 하는 그런 느낌이라 <laughs> 좀 그런 느낌이 좀, 예, 드네요.
뭐 그냥 한번 쏴봤는데요. 예. 페이퍼 튜닝이야 뭐, 예, 요즘에 다들 잘 나오니까 그냥 활들이야 다들 좋아서. 예, 탄속 측정기를 이번에 세워놨습니다. 네, 아까는 이제 한번 페이퍼 튜닝 저쪽에 세워놓고 이제 페이퍼 튜닝 한번 썼는데, 이번에 이제 치우고 탄속 측정기로 한번, 예, 탄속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측정을 좀 해볼게요. 아, 이건 사실 탄속을 측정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탄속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오는가, 그게 궁금한 거죠. 예. 사실 뭐 탄속이야 뭐. 예. <laughs> 네? 탄속이 0입니다. 0. 안 나오네요. 내가 뭘 잘못 쐈나 봐요. <laughs> 0이라고 나왔는데 측정이 안 됐나 봐요. 예. 측정이 안 됐나 봐요. 다시 한번 그냥 다시 찍어 볼게요. 이번에는 제대로 쐈나 봅니다. 제가 좀 전에 잘못 쐈나 봐요. 269. 예. 여기다 놓고 쏠까요, 그냥?
똑같죠? 네, 탄속이 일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세 발 쐈는데 아주 세 발 다 탄속이 똑같아요. 아주, 예, 환상적이죠? 역시 PSE는 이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아, 정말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예, 탄속도 아주 일정하게 나오고, 네, 참 너무 너무 사랑스러워요. 예. 탄속이 일정하다는 거는, 네, 그만큼 이 활의 화살 속도 때문에 사각 편차가 생길 수 있는 거는 그런 걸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예, 너무 믿음이 가죠. 신뢰성, 예, 트러스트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아주 마음에 드는 활이죠. 네, 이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